13세기 말 잉글랜드의 억압을 받았던 스코틀랜드인들.
Run, and you'll live. At least a while.
그들이 그토록 갈망했던 건
And dying in your beds many years from now, would you be willing to trade all the days from this day to that for one chance, just one chance, to come back here and tell our enemies that they may take our lives, but they'll never take our freedom!
국가의 독립과 자유를 위해 스스로 칼을 든 민족. 불과 100여 년 전 우리 역시도 그랬습니다.
을사오적, 50적, 500적이 사라진다고 해서 과연 이 나라가 뭐가 달라지긴 할까. 그렇지만 우리 베이스볼 팀이 승리를 할 때마다 사람들은 정말 다 같이 하나가 돼서 기뻐했었잖아요.
국운이 쇠퇴한 힘없던 시절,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스포츠는 강자에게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자 민족의 애환을 위로하는 방법이었죠.
야구를 통해서 그 암울했던 시대에 많은 민중들에게 웃음과 용기와 희망을 줬던 그런 얘기를 담고 있어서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우리나라 첫 야구단의 창단 스토리를 다룬 YMCA 야구단입니다. 암행어사를 꿈꿨지만 과거제도 폐지로 의욕 없이 살아가던 선비 호창. 어느 날 생전 처음 보는 물건을 발견하는데 그때
공 찾으러 왔어, 공. 이 오해 마시오.
야구 방망이를 든 정림과 처음 마주합니다.
그 다듬이질 하는데 방해해서 미안하고.
서투른 방망이질에 신여성 정림까지 훈수를 두는데요.
공을 맞추십시오.
그 순간 호창은 그렇게 야구라는 새로운 문물을 경험하게 됩니다. 야구 용어조차 생소한 그들을 위해 순발력 있는 신여성 정림이 나서죠.
스트라이크라는 게 있습니다. 스트라이크라고 합시다. 물수, 아니 빼어날 수, 던질 투, 즐거울 락. 빼어나게 던지니 즐겁다. <laughs>
역시 꿈보다 해몽이라고 했던가요? 하지만 낯선 물물을 받아들이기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인사.
오합지졸 야구단의 첫 출전. 스포츠 정신과는 무관하게 아직 평등하지 못한 단원들.
쌍놈이 던진 공을 양반이 어떻게 받아?
경기가 잘 풀릴 리 있겠어요?
옛다!
아직 갈 길이 참 먼 것 같죠?
하지만 뜻밖의 재능을 찾은 4번 타자 후창의 맹활약 덕분에 황성 YMCA의 명성 역시 전국으로 퍼지는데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어느 날.
아, 이것들이 남의 자리에서 지금 뭐 하는 거요?
ここは我々日本軍の訓練所が建てられるところだ。
私たちは役所の許可を受けてここで運動してきたんですよ。
我々は党幹部の承認を得て工事を始めた。今この国に党幹部より上の役所があるのか。
이들이 빼앗긴 건 연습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난 흔히 말하는 을사오적에 끼진 않는데
어찌 송사리 다섯 놈에게만 책임을 물을 수 있겠냐.
친일 세력을 처단하기 위해 각시탈의 응징이 계속되는 가운데 광태는 우연히 자신의 아버지를 해치려던 각시탈의 단서를 발견합니다. 하모니카의 주인을 찾은 듯한 광태. 그날 이후 광태의 밀고로 드러난 정림과 대헌의 정체. 테러에 연루된 두 사람은 쫓기게 되고 야구단 역시 강제 해산되고 맙니다.
ネズミを捕らえるのにネズミを追いかけ回すだけでは絶対に捕まらんぞ。ネズミの方から出てくるように仕向けなければ。
한편 두 사람을 체포하기 위해 일본군은 거짓 경기를 열고 일본군의 의도를 알지 못한 채 다시 한번 힘을 합치는 YMCA 야구단. 야구단의 승리에 기뻐하는 조선인들을 위해 다시 찾은 두 사람. 어쩌면 이들이 함께하는 마지막 경기. 선수들의 전력 투구. 하지만 쉽게 풀리지 않는 경기에 관중석의 응원도 꺾이려던 그 순간. 낙향했던 에이스 4번 타자 후창이 말을 타고 한 걸음에 달려옵니다. 승부를 되돌릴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에 도포자락 휘날리며 등장한 에이스. 그리고 온전히 공에 집중한 그의 결정적 한 방. 마침내 하늘을 향해 시원스럽게 날아가는 공에는 자유를 염원하는 선수들과 민중들의 바람이 함께 담겨 있었을 텐데요. 암울했던 시대적 상황에도 민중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안겨준 승리의 영화 YMCA 야구단이었습니다.